선생님이 황금명리에 들어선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의 인연이 보통 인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하늘의 뜻이자 축복입니다. 앞으로 황금대길에 올라탈 일만 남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복이 쏟아져 내릴 겁니다. 1974년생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 어느덧 한 해의 마지막 달인 2025년 12월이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태생적으로 강한 추진력과 결단력을 지닌 분들이라 한 해 동안 그 기세로 많은 일을 밀어붙여 오셨을 것입니다. 올해는 특히 사람 관계에서 변화가 많았고 한 번씩 마음을 뜨겁게 만들었던 일도 있었을 것이며 어떤 관계는 호랑이띠의 마음에 큰 실망을 남기기도 했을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겉은 강해 보이고 단단해 보여도 사실은 내면에 뜨겁고 진중한 감정이 흐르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만큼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는 호랑이띠에게 매우 크게 작용합니다. 12월은 무자월의 깊은 물기운이 내려오면서 감정의 흐름이 더 섬세해지고 숨겨진 감정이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이때 누구를 곁에 두느냐에 따라 올 한 해의 마무리뿐 아니라 내년의 운의 흐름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기도 올리겠습니다. 호랑이띠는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주며 누군가를 챙기는데 마음을 아끼지 않는 따뜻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동시에 자신이 믿었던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실망하거나 배신감을 느끼는 순간에는 관계를 단번에 정리할 만큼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호랑이띠의 자존심이 약해서가 아니라 마음의 진정성, 인간적인 의리, 솔직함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호랑이띠는 내면의 감정이 깊기 때문에 상처도 오래 남고 감정이 한번 흔들리면 기운의 흐름 전체가 무거워집니다. 12월은 이런 감정의 깊이가 더 깊어지는 시기이기에 좋은 인연은 호랑이띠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맞지 않는 인연은 오히려 스트레스와 피로를 극대화시킵니다. 그래서 이달은 누구를 가까이 두느냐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달입니다. 이제 12월에 호랑이띠와 가장 잘 맞는 인연의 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좋은 인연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부드럽고 느긋하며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따뜻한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호랑이띠는 감정의 기복이 강한 편은 아니지만 마음 안에서 뜨겁고 강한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옆에 돼지띠가 있을 때 마음이 많이 안정됩니다. 돼지띠의 포용력과 너그러움은 호랑이띠의 날카로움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호랑이띠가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해줍니다. 특히 12월처럼 감정이 예민해지는 시기에는 돼지띠가 주는 편안한 기운이 큰 힘이 되며 서로에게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관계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인연은 말띠입니다. 말띠는 활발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띠로 호랑이띠의 추진력과 잘 어울립니다. 말띠는 상황을 빠르게 이해하고 행동하는 기질이 있어 호랑이띠의 결단력과 시너지를 강하게 일으킵니다. 특히 어떤 계획을 세우거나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일이 있을 때 말띠는 호랑이띠에게 강한 동력이 됩니다. 서로가 처한 상황을 빠르게 이해하고 대화의 속도와 감정의 흐름도 잘 맞는 조합입니다. 12월에는 특히 말띠와 함께할 때 호랑이띠의 마음이 가벼워지고 활력도 높아집니다. 세 번째로 좋은 인연은 개띠입니다. 호랑이띠와 개띠는 의리라는 키워드로 묶이는 대표적인 좋은 조합입니다. 둘 다 진정성 있는 관계를 중요시하고 약속을 잘 지키며 상대를 위해 희생할 줄 아는 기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개띠는 솔직하고 정직하며 상대의 감정을 헤아리는 능력도 좋은 띠입니다. 12월에는 개띠와의 관계가 호랑이띠의 감정적인 안정과 현실적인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둘 사이에는 신뢰와 공감이 자연스럽게 쌓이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부담이 없습니다. 이제 12월에 호랑이띠가 조심해야 할 인연의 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인연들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 그저 성향적 차이 때문에 12월의 기운과 충돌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재치 있고 영리하며 순발력이 뛰어나지만 이런 성향이 호랑이띠에게는 종종 가볍거나 계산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인간관계에서 진정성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원숭이띠의 유연하고 가벼운 태도가 진지하지 않다 또는 믿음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12월처럼 감정이 깊어지고 예민해지는 시기에는 원숭이띠의 농담이나 무심한 말이 호랑이띠에게 상처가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인연은 뱀띠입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직관적이며 깊이 있는 사고를 가진 띠입니다. 하지만 너무 신중하고 분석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호랑이띠의 직진 본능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빠른 결단을 중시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속도가 빠르지만 뱀띠는 철저한 분석이 끝나야 움직입니다. 이 차이는 의견 충돌과 감정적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2월에는 특히 감정의 깊이가 강해지므로 서로의 방식이 더 크게 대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온화하고 감정적이며 섬세한 띠입니다. 반면 호랑이띠는 직선적이고 외향적이며 감정보다 행동을 우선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둘의 성향 차이는 작게 보면 부드러움과 강함의 차이이지만 크게 보면 감정과 행동의 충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양띠는 호랑이띠의 강한 표현을 부담스럽게 느낄 수 있고 호랑이띠는 양띠의 지나친 배려와 망설임을 답답하게 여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12월에는 서로의 균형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 적당한 거리 유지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1974년생 갑인생 호랑이띠 선생님들께 2025년 12월은 인연이 운의 방향을 결정하는 달입니다. 호랑이띠는 강한 추진력과 뜨거운 마음을 가진 띠이지만 사람 때문에 기운이 빠지거나 감정이 무거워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달에는 좋은 사람과 함께하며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좋은 인연과 함께한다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그 에너지가 곧 내년의 기운으로 이어져 더 큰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반대로 맞지 않는 인연과 지나치게 얽히면 12월은 물론이고 내년까지 이어지는 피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뜨겁고 진정성 있는 마음이 좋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밝고 편안한 연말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